여러분, 오늘 성경은 모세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대적 배경을 알아보면 모세가 출생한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지낼 때입니다. 노예 생활이 오래되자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점점 늘어납니다. 그러자 애굽은 그들에게 더욱더 가혹한 압제를 가하게 됩니다. 나중에는 아예 이 히브리인들을 말살시키려는 정책까지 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증가하는 것을 통제하고 막기 위해서 히브리 산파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히브리 아이들이 태어날 때, 다시 말하면 산파들이 아이를 받을 때 히브리 아이가 태어나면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이라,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이때 히브리 산파들이 지혜롭게 남자아이들을 살림으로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아예 법으로 남아학살법이 공포가 됩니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무조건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 법, 여기에 복종하지 않으면 가족들까지도 몰살하는 법을 공포합니다. 이 남아학살법은 당시 바로왕이었던 투트모스 1세가 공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모세가 태어날 때의 시대적인 상황입니다. 모세는 이렇게 무서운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죽음이 지배하는 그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태어나면 바로 죽어야 되는 그런 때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의 출생 과정을 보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생하게 살아서 역사하고 계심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레위 가족 중에 레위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미리암이라는 딸과 아론이라는 아들을 먼저 낳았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모세가 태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면 당연히 기뻐해야 되는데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죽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은 다 죽이라는 법이 발표됐기 때문입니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무조건 죽여야 됩니다. 그럼 부모로서는 하지 못할 짓입니다. 그렇다고 마냥 숨어서 기를 수도 없습니다. 그러다 발각이 되면 온 식구가 다 죽임을 당할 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부는 갈등과 고민 가운데 하루하루를 지냅니다.
숨어서 숨어서 기르다가 드디어 석 달이 지난 후 도저히 버틸 수 없게 되자 이 아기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 강가에 갈대 사이에 둡니다. 그리고 혹시나 누군가 발견하면 살 수 있지는 않을까라는 기대를 품고 이 갈대 상자에 아이를 담아 갈대 숲 사이에 둡니다. 당시 애굽 사람들은 태양신을 섬기고 나일강을 신성시했습니다. 그래서 이 신성한 강물에 몸을 담그고 목욕하는 그런 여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갈대 상자에 역청과 나무진을 발라서, 목사님 와서 그 옆에다가 좀 뉘세요. 의자에다가. 예, 조금 계시면 괜찮으실 것입니다. 예. 편하게 하시고 옆으로 그냥 앉아서 좀 계시고. 그래서 갈대 상자에 역청과 나무진을 발라서 처리를 하고 그 상자에 아이를 뉘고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 5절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6절 시작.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 사이를 때 열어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랬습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그때 강으로 나왔습니다.
시녀들을 시켜서 그 강가에 갈대 상자를 보고 열어보라 하니 아이가 울고 있습니다. 그때 이 공주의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히브리인의 아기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런 바로의 딸 공주는 왕 못지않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아이를 낳지 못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성하게 여기는 나일강에 나온 것인데 그 강에 몸을 담그면서 아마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를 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아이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가 발견한 아이가 히브리인의 아이인 것을 확인하고 그는 갈등했습니다. 왜냐? 법으로 하면 그를 죽여야 되기 때문입니다. 순간 그는 짐작하기를 어느 히브리인의 가정에서 아기의 부모가 차마 죽일 수 없어서 이렇게 상자에 담아 놓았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불쌍히 여겨 그 아이를 키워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던 것입니다. 상자에 담긴 아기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공주를 강가로 인도하여 아기를 보게 하고 그가 히브리인의 아기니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이 들도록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그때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얼마나 불안하고 위태합니까? 우리 이 세상 살면서 이런저런 것들로 우리 자신을 지키고 우리 자신들을 보호하려고 애를 씁니다. 때로는 재물로, 때로는 권세로, 때로는 이런저런 인맥으로, 또 건강으로, 또 자녀들에 의해서, 부모에 의해서 여러 모양으로 우리의 삶을 지켜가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는 이 세상의 것들은 다 불완전합니다. 마치 갈대와 같은 것들입니다. 꺾여져 버리는 힘없는 갈대와 같은 것들입니다. 진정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 생은 마치 힘없는 갈대 사이에 놓인 갈대 상자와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떨 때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기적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지 않으면 우리는 안전하게 살 수 없고 언제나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의 생애 가운데 체험한 하나님의 손길을 노래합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문으로 교독한 시편 139편에 보면 내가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무도 없는, 아무것도 나를 지킬 수 없는 저 끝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지켜주시고 주의 손이 나를 붙드셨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참으로 막막하고 아무것도 없는 인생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내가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무엇을 할지 몰라 답답해할 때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어떤 길도 만들어 주시고 뚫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비록 우리가 험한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힘없는 갈대 숲 사이에 놓인 것처럼 연약하고 불안한 인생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우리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또한 모세의 가정에도 큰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출생으로 인해서 그 가정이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십니다. 오히려 그 가정에 큰 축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 누이 미리암이 모세의 갈대 상자를 지켜보고 있는데 공주의 표정이 아기를 불쌍히 여기는 모습과 동시에 아주 난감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 아이를 기른다 그랬는데 어떻게 길러야 되지? 젖은 누가 먹이지? 누가 아이를 돌봐야 되지? 그 난감한 모습을 보고 미리암이 재치 있게 처신을 합니다. 그에게 다가가 말합니다. 공주님, 젖 먹는 사람을 구해드릴까요? 유모를 구해드릴까요? 그러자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9절 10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9절 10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더라. 그러자 바로의 딸이 야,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대신해서 젖을 먹여라. 그리고 젖 먹이는 그에게 내가 돈을 주겠다. 삯을 주겠다. 그래서 모세는 자기의 집으로 어머니에게로 옮겨져서 엄마의 품에 안겨 젖을 먹고 자랍니다. 자라다가 이제 때가 되자 다시 왕궁으로 가서 왕궁에서 공주의 아들로 자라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하나님의 그 가정을 극복하셔서 오히려 죽어야 될 사람이 살림을 받고 건짐을 받고 왕궁에서 자라는 이런 복을 얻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세상 삶이 얼마나 열심히 삽니까? 얼마나 발버둥 치며 삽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손길이 그 가운데 함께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모든 수고와 애씀은 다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버려진 인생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건짐받은 인생이 되었습니다. 갈대 상자에 담겨 갈대 사이에 놓인 모세는 짐승의 먹잇감이 되거나 물에 휩쓸려 죽을 수 있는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곳에 공주가 나타나고 목욕하고 갈대 상자가 눈에 띄고 상자 안에 있는 아기를 본 공주의 마음이 감동되고 그를 불쌍히 여기고 아기를 키울 마음을 갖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런 죽음의 시대 가운데 여왕의 아들로 자라게 된 것입니다.
바로 왕이 모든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죽이라 명령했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신기해서 바로의 딸을 통하여 오히려 모세를 물에서 건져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위기가 찾아옵니다. 어떤 위기입니까? 버려야 되는 위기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내려놓아야만 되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더 이상 가질 수 없고 포기해야만 되는 위기가 옵니다. 건강도 내려놓고 재물도 내려놓고 자식도 내려놓고 직장도 내려놓고 세상의 지위와 명예도 다 내려놔야 되는, 포기해야 되는 그런 때가 찾아옵니다. 갈대 상자에 열심히 역청을 바르고 진을 칠하지만 어쩔 수 없이 힘없는 갈대 사이에 두어야만 되는 때가 찾아옵니다. 최선을 다했는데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 의탁하면 새로운 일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의탁하면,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의탁하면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 가운데 분명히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치 어린 양과 같습니다. 연약하고 무지하고 방황하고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러나 우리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르시고 보호하고 지켜주십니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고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건지신 하나님, 모세를 살리신 하나님, 모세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갈대 상자에 불과합니다. 우리 인생은 마치 강물에 흘러 떠내려가는 갈대 상자와 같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지.
이런 고난과 외로움의 끝은 어디인지, 내가 살지 내가 죽을지, 내가 잘 될지 못 될지, 내 인생이 어떻게 끝날지, 날마다 불안하고 날마다 두렵고 날마다 염려하고 날마다 걱정이 태산. 그러나 여러분, 갈대 상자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갈대 상자에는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갈대 상자에 담긴 모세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계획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의 손에서 구출해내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준비하고 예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지켜가시는 상자가 바로 갈대 상자입니다. 갈대 상자는 하나님의 목적이 이룰 때까지 절대로 뒤집혀지지 않습니다. 엎어지고 망할 것 같지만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갈대 상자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버려지고 방치되고 아무렇게나 흘러가는 것 같고 이름 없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여 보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갈대 상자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이 함께하는 상자가 바로 갈대 상자입니다. 갈대 상자가 어머니의 손을 떠나는 순간 갈대숲 사이에 그 상자를 놓고 그 아이를 내려놓는 순간 하나님이 그 갈대 상자를 붙드셨습니다. 지켜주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그의 참 부모가 되어서 하나님이 그를 맡아주시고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은 마치 주인 없는 갈대 상자처럼 불안하게 위태롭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어디로 흘러갑니까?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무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이 불안한 세상의 강물에 오늘도 우리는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질병이 창궐하고 가난과 기근의 강물이 넘실대고 있습니다. 경쟁과 다툼의 소용돌이 속에 오늘도 우리는 휩쓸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에 참 주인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에게서 눈을 떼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참 부모가 되셔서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내 삶을 치밀하게 계획하고 인도하고 계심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끝날 때까지 나를 놓지 않으실 것을 믿음 안에서 확신하고 오늘도 그 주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르는 복음 찬송 가운데 여러분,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게벳은 모세의 엄마, 모세의 어머니의 이름이 요게벳입니다. 이 요게벳의 노래가 있는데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의 마음을 담아 작곡한 노래임 찬송입니다. 유튜브로 된 동영상이 있는데 이 시간 요게벳의 노래 동영상을 우리가 함께 보고 이 찬양을 아는 분들은 함께 찬양 같이 따라하고 모르는 분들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요게벳의 노래를 함께 보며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요게벳의 노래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신없이 흐르는 이 세상의 강물에 마냥 흘러 떠내려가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선한 길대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불안과 염려에 떨어 눈물 흘리는 생의 시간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참 부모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길을 떼지 아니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질병과 가난, 심한 경쟁과 다툼, 싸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주님의 선한 손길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